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이번 달 어, 나눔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어요. 우리가 진정한 나눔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그 충만한 은혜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깨달아야 된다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충만하신 주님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을 때에 그 충만함 가운데에 우리가 어, 먹고 입고 자고 쓸 것들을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어, 부어주시는 은혜에 만족함으로 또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그 은혜들을 나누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충만한 은혜를 깨닫게 자의 가운데는 어떠한 나눔의 은혜들이 임하게 되느냐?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온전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내가 사랑을 만들고 내가 그 사랑을 나누어서 무언가 회복하고 변화시키고 온전한 기쁨을 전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온전한 사랑을 완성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사랑을 가지고 그의 사랑을 나누어 우리 안에 그 온전한 뜻을 이루는 그 믿음의 모습들을 이룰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 오늘 말씀을 가지고 구분해서 나눔이라는 제목으로요. 그럼 우리가 이러한 온전한 그 나눔, 온전한 사랑의 나눔을 위하여서 무엇을 세우며 나아가야 될지를 한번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합니다. 무엇일까요? 네, 가계부를 써야 된대요. 그래서 부자들의 그 습관은 먼저 이 지출 내역, 소비 내역들을 잘 파악할 수 있는 이 가계부를 작성하는 것에서 이제 시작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순히 이 가계부는 뭔가를 아끼고 뭔가를 절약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가계부를 작성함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어진 그 수입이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잘 파악하여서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이 더 가치 있는 곳에 사용하여지기 위하여서 이 가계부를 쓴다고 해요. 그러니까 나에게 주어지는 그 소득이 가계부라는 이 구분하는, 내가 어느 곳에 이것을 써야 되고 어느 곳에서 줄여야 되고 어느 곳에 더 집중하여 투자되어야 되는지 이 내 삶 속에 이 재정을 구분하여 쓸 수 있는 것을 훈련하는 것이 바로 이 가계부를 작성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계부를 작성함을 통하여서 나의 그 수익을 구분하여 쓸 수 있게 되면 그것이 이제 내 삶 속에 훈련되어져서 이제 나의 시간, 나의 또 힘, 또 나의 능력을 어떻게 구분하여서 정말 필요한 곳에 사용할 수 있는지가 이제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가계부라는 훈련을 통하여서 내 삶의 전반을 어, 온전한 그 구분 가운데에 어, 더 가치 있는 곳에 쓰여지게 할 수 있는 그 훈련됨이 우리 가운데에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훈련되어져서 이제 불필요한 것들이 내 삶 가운데 벌어지게 되고 내가 꿈꾸고 내가 계획했던 것을 향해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 모습들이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이러한 그 구분은요, 우리의 신앙의 생활 가운데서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러한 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 것을 아시고 우리가 그런 훈련의 자리 가운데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것을 우리를 통해 그 훈련되기를 원하셨느냐? 그 세상에서는 이 가계부였는데요, 우리 안에서는 그것이 이 십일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일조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그 재정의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는 너가 지켜야 될 그런 명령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바라보며 이것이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전체적인 부분 가운데에 어, 훈련되어져서 드려지게 되는 그 모습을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라기 삼 장 십 절을 보게 되면요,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함께 봉독할까요? 시작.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아주지 아니하겠느냐. 어, 그냥 보라. 어, 이런 말씀이 어, 뭐로 우리에게 이제 그 도전을 주게 되었던 것이었죠. 그러니까 야, 너희들 십일조를 드려봐. 어, 그럼 내가 너에게 복을 주지 아니하는가. 한번 확인해봐. 근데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이제 십일조를 드립니다. 근데 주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던 것이냐? 이 십일조를 구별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 누구를 자꾸 생각나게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래서 내 삶 속에 하나님을 계속 계속 생각하게 하고 묵상하게 하고 기억하게 하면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전반적인 것을 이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오늘 우리 찬양팀의 찬양같이 나의 생명조차도 주님 앞에 이제 구분하여 드릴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로서 세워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십일조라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적으로 던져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보면요, 이 십일조를 대하는 자의 마음이 어떠하였을 때 잘못된 것이고 어떠한 곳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것인지를 좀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어, 그래서 이십삼 절의 시작은 이것이었죠. 화 있을진저. 오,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너희 안에 화가 있을 것이다. 근데 그 화가 있는 자의 모습이 무엇이었냐면요, 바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가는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보기에는 참 의로운 자였고 그들의 믿음의 삶을 본받아야 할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어떻게 먼저 얘기를 하셨느냐? 너희들 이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그러면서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 얘기하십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 얘기하는데 그 삶 속에 훈련됨을 통하여 채워야 될 것이 있는데 그 채워야 될 것을 잃어버리고 그 겉모습만 화려하게 만들었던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였던 것이었죠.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요, 정말 그 십일조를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 십일조의 생활을 어떻게 비유하느냐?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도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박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게 박하입니다. 허브과예요. 그래서 박하 향을 내고 이, 어, 이 맛을 내는 어, 그러한 용도로 쓰여지는 것이 바로 이 어, 박하입니다. 어, 또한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 것 가운데 이제 회향이 있거든요. 회향은 무엇이냐? 회향은 이것이에요. 이것도 이제 허브과에 속하는 것이죠. 그 줄기와 씨를 모두 사용하여서 음식을 조미하고 또 약용과 또 제사용으로 쓰여졌습니다. 예, 근채란 무엇이었느냐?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작은 씨앗으로서 이 향이 강해요. 그 이것도 음식을 조미할 때나 또 제사용으로 사용되어지는 식물이었습니다. 이 화면으로 볼 때는 커 보이지만 굉장히 작은 것들이에요. 근데 이들은 이 작은 것까지도 십일조의 생활을 지키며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아까도 우리가 셀리더 교육 때에 나누었지만 여러분들이 마시는 그 물을 먹을 때도 이백오십 밀리리터라면 거기에 십일조, 이십오 밀리리터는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삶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렸던 것이었죠. 칭찬받을 만한 일이었어요.
너무 율법을 잘 지켰거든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 와, 어떻게 저렇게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우리가 굉장히 회개하고 좀 도전받아야 될 그 신앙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겉모습을 보면 완벽하게 지키는 그들의 어, 신앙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오히려 꾸짖으셨다는 거예요. 그들이 행하고 있던 그 십일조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십일조를 통하여 훈련되어져서 하나님께 온전함을 드릴 수 있는 모습으로 나아가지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저 보여지고 지켜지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십일조의 온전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 행동, 그 행위, 그것에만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일조를 통해서 온전히 채워야 될 것, 정의와 긍휼과 그 믿음은 잃어버리게 되었고 오직 그 행위만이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신앙의 삶은 무엇이었느냐? 자기의 의만을 드러내는 것이었고 그 의를 드러내기 위하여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핍박하고 무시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십일조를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마음이 그 안에 세워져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나간 자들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자랑과 자신의 그 자람과 그 자신의 거룩함만을 뽐내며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픔과 상처와 죄의식만을 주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의 삶, 그 예배의 삶을 살아가며 나아갔지만 도무지 그 삶에 온전한 변화들이 일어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릴수록 더욱더 마음의 공허함이 임하게 되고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하여 자신의 그 외적인 의로움만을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바라봤던 자들도요, 온전한 것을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들의 행위만을, 그래서 그 행위를 통하여 주어지는 그 축복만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리면, 내가 이 십일조 생활을 제대로 못하면, 내가 내 삶 가운데 거룩한 그 모습들을 보여주지 아니하면 날마다 죄의식과 죄책감에 빠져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입니다. 항상 그 부족함과 연약함만을 구하고 매일매일 주님 내가 이렇게 살게 했으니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 은혜만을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만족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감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삶 가운데 힘듦과 괴로움은 그대로 있게 되고 마음의 공허함과 허무함은 그대로 있게 되어서 항상 무엇인가를 받아야만 되는, 그러기 위해 더욱더 내 삶을 그 율법의 자리로 가져가야만 되는 그런 고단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왜일까요? 그 십일조에 담겨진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에요. 이 십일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내 삶의 전부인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아가기 위한 그 믿음의 자리를 어, 향해 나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좀 예를 들어 얘기하면 여러분의 수익이 이제 백만 원이에요. 그러면 십일조는 얼마를 드려야 될까요? 세전과 세후를 또 좀 따져야 될까요? 어쨌든 그걸 좀 따지지 말고 백만 원의 십분의 일은 예, 십만 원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십만 원을 드립니다. 자, 이 드림은 여러분의 수익의 마이너스가 되는 걸까요? 아니면 아, 주님 이제 나는 이 십만 원을 드렸으니까 이제 나의 이 구십만 원을 가지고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사용하겠습니다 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일까요? 이 바리새인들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십일조 십만 원 냈으니까 이제 구십만 원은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써도 되는 거야. 그러면서 그 삶의 만족을 위하여, 삶의 기쁨을 위하여 그것들을 사용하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 앞에 훈련된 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 돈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구별하여 이 십만 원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구십만 원을 사용할 때도 아, 이 돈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향하여 사용해야지. 무엇이 다른 걸까요? 십 퍼센트만을 구별하여 드리며 그것이 하나님 것이니까 더 이상 내 인생의 것들을 신경 쓰지 말으세요 라고 말하는 그 믿음의 고백과 십만 원도 주 앞에 드리지만 이 남은 것도 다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의 뜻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그 고백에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십일조는요, 더욱더 하나님을 향하여 내 모든 것을 구별하여 드려지는 자로 세워져 나가는 그 훈련의 모습이라는 것을 좀 기억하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분 가운데에 여러분들이 어, 이게 물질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시간도 구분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 여러분의 능력도 구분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 여러분의 마음도 구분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 그래서 이 십일조의 진정한 의미, 그러니까 이 십이라는 것이 어, 어떠한 그 숫자적인 의미를 넘어서 이 고대 근동에는 이 열이라는 숫자가 그 전부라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삶의 전부를 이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로 세워져 나가기 위하여 그 믿음의 훈련을 기꺼이 감당하며 하나님의 그 거룩한 그 은혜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우리 그 청년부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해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며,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아니할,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고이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이 구분이라는, 이 십일조라는 그 훈련을 통하여서 그 온전한 그 드림, 그 하나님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세워짐을 통하여서 나눔 속에 이루어져 나가는 그 놀란 은혜가 오늘 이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향하여 구분되어지는 그 믿음의 마음 속에 더욱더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고 주님을 더욱더 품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 아버지의 성품들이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동안은 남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나의 의를 드러내고 나의 기쁨을 채워나갈 수 있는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그들을 비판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높여줄 수 있는 그 진정한 나눔이 내 안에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그 나눔이 나에게 무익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나도 도리어 비판받지 아니하는 자로 세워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정죄받지 아니한 자로 세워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용서하였더니 나도 누군가에게 용서받는 자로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내 것을 값없이 나누어 주었더니 하나님께서 오히려 나에게 후히 주시사 눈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안겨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헤아렸더니 주님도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하나님의 그 크시고 놀라우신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삶 가운데 진짜 그런 형식적인 그런 신앙의 모습이 있지 아니하는가 한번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고 여러분들이 준행하며 나아가기 원하셨던 그 모든 것들은요, 어, 여러분의 것을 어떻게 희생시키고 여러분의 것을 좀 빼앗고 여러분들에게 힘듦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과 함께하며 어, 정말 하나님의 거룩함 속에 어, 들어가기 위한, 우리가 나눴던 그 충만이라는 그 자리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그 훈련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 형식을 통하여 내가 복받는 것이 아니라 이 형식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깨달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그 나눔이 하나님이 나누라고 했으니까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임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그 마음이 진정한 그 감동으로 이루어져 여러분의 것을, 내 안에 있는 것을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눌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기가 있는 어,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나눔의 손길을 통하여서 나도 기쁘고 받는 이도 기쁘며 그들의 삶의 어떠한 유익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까지도 살리며 나아가는 그 아름다운 그 진정한 그런 나눔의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재정뿐 아니라 여러분의 시간도, 여러분의 환경도, 여러분의 삶의 전반적인 그 모든 모습도 하나님께 구분을 드리는 그 거룩한 자녀들이 되셔서 예배의 온전한 기쁨도 누리며 예배 안에 드려진 찬양의 기쁨도 누리며 말씀 가운데 세워진 하나님의 온전한 그 은혜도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훈련의 자리로 담대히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 자금이 어, 여러분의 먼저 물질로서 시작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정말 힘든 것이거든요. 물질을 드린다는 것이. 하지만 주님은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는지 아닌지 나를 시험하여 보라. 너가 나를 위하여, 그 훈련을 위하여, 온전한 믿음의 자리를 서기 위하여 내 것을 희생하게 되었을 때 나는 오히려 너에게 후히 주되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에게 부어줄 것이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한번 믿어보시면서 진정한 십일조의 삶을 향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재정의 십일조가 훈련되어지면 여러분의 시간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시는 그 훈련을 향해 또한 나아가 주시기를 바라요. 어, 어떠한 모습이라면요, 우리의 예배가 세 시에 시작되면 그 시간의 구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그 훈련을 갖는 것이죠. 뭐 두 시 오십 분에 도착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준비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지는 것. 힘들죠. 어렵지요. 어, 또 시간도 너무 어중뛰어가지고 여러분의 뭔가 일을 마치고 돌아오기도, 또 이게 뭔가 이게 쉼을 갖고 돌아오기도 참 애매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훈련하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이 시간을 구분하여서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을 위해 내가 이 시간을 지키리란 마음으로 훈련되어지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힘든 것이 아니라, 그 시간에 맞춰 일어나는 것이 힘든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지키며 나아가는 것이 힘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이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고, 그 시간이 복된 시간이 되고, 그 시간이 은혜의 시간이 되어서 여러분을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 나아가는 그 믿음의 모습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훈련되어지면요, 여러분의 삶의 전반 가운데에 구분되어짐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이 시간은 하나님을 위하여 드려지게 되고, 이것이 점점 훈련되게 되면 여러분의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은혜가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만이, 묵상하는 시간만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그 일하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 노는 시간, 즐기는 시간, 그 쉬는 시간까지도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어서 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고, 쉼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게 되며, 그 여행을 통하여서 또 여러 가지 놀이의 시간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우리의 모든 것이 주 앞에 드려지고 채워지고 더해지고 풍성해지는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지고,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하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능력이 되어지고 권세가 되어져서 여러분의 어느 자리에 서 있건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그 삶 속에 여러분이 나누는 그 모든 것, 물질이든 여러분의 시간이든 여러분의 그 노동이든 또 여러분의 능력이든 그것이 다 주 안에 드려지는 것이 되어서 그 시간이 복되어지고 그 힘이 복되어지고 그 능력이 복되어져 이 땅의 어둠을 몰아내고 이 땅의 생명을 살리며 많은 죽어가는 영혼간의 기쁨을 주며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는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